나쁜 소식이 들어왔어. 이여송이 이끄는 명의 대군이 평양성을 점령했다 하오.
큰일입니다. 그렇잖아도 조선 수군 때문에 보급이 이루어지지 않아 싸우기 어려운 판에 명군까지 왔다면.
명군은 어차피 원군일 뿐입니다. 그들은 적극적으로 싸울 마음이 없을 것이고 게다가 먼 길을 오느라 매우 지쳐 있을 것입니다.
고니시 장군의 말이 맞습니다. 명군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치명적인 약점, 그것이 무엇이오?
군량을 말씀하시려고 하십니까?
그렇습니다. 명은 급하게 출병했고 게다가 조선까지의 거리가 멀어 충분한 양의 군량을 가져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명의 군량이 저장된 것만 파괴할 수 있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음, 좋은 생각이요. 가토 장군, 지금 즉시 나가서 명의 군량 저장소가 어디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시오.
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나머지 장수들은 명군을 맞아 싸울 준비를 하시오.
적의 군량 저장소를 알아냈습니다.
오, 수고했소. 말해보시오.
명군 후방에 있는 조선의 방앗간 시설에 군량을 저장했고 몇 안 되는 조선군들이 길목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적의 군량 저장소를 파괴할 수 있겠군. 우선 명의 공격을 막으면서 일단의 병력을 보내어 명의 군량 저장소를 파괴합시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예예예. 예예, 그렇게 합죠.
어떤 일을 할까요?
예예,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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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예, 그렇게 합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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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예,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예, 그렇게 합죠. 예예, 그렇게 합죠. 예예, 그렇게 합죠. 예예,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요. 예예, 그렇게 합죠.
아,
예예, 걱정 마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제 기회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주군 만세!
이동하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군 만세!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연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떨어졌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레벨이 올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원하신다면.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상인이 떠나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흠.
네, 이동하겠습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원하신다면.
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과연 고니시 장군의 예상이